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요즘 자동차 시장에서 SUV에 대한 인기도가 높은 것은 이미 기정사실화된 사실입니다. 세단과 비교시 활용도가 높은 편이며 지상고의 높이가 높기 때문에 운전도 어렵지 않다는 것이 특징이기도 하죠. 하지만 승차감이 떨어진다는 단점도 있지만 요즘 출시되는 차량들은 이런 단점에 대해 충분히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링컨 노틸러스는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은 물론 데일리 카의 성향을 강하게 풍기곤 하죠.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장거리 여행이나 다양한 취미를 즐기는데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입니다. 디자인의 경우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는 영역이지만 다른 브랜드에 비해 떨어지거나 전혀 뒤처지는 느낌은 없습니다. 굵은 캐릭터 라인과 직선의 사용을 통해 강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자동차의 특색에 맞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고급 수입차에 대한 이미지도 갖고 있으면서 나름의 포스까지 동시에 갖추고 있어 균형이 잘 잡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링컨 노틸러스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1월 링컨 노틸러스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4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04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